우와, 이거 대단하다, 대단해.
와.
와. 이야, 이거 어떻게 뜯나?
앞으로 그냥 빼시면 돼요. 예.
아, 이렇게 뽑아야 돼.
이쁘게 잘? <laughs>
이거 엄청난 정성인데.
어, 이거 뭐예요? 십자수예요?
십자수인데 이거.
아니, 그거.
아니, 큐빅이다.
어? 뭐 큐빅 같은 거 박아가지고 했는데.
와, 대박이다. 아,
이야.
내 거다.
야, 윤희께 훨씬 이쁘게 나왔네. 나, 음, 나는 시커멓게 나오고.
교수님. 와, 진짜.
편지. 뭐야, 편지까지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 열쇠고리도.
우와, 손편지.
와.
<laughs> 왜 뭐가 떨려요? 나 내가 뭐 떨리게 하는 사람인가? <laughs> 사건의뢰 일 회부터 들으시고, 음, 충청도 사람이네. 나하고 똑같이 충청도 억양하고 막. <laughs> 왜 자꾸 나한테 욕을 열심히 하라고 자꾸 격려를 하지? 격려하네. 약자, 예, 힘 있는 쪽이 아니고 힘없고 약한 사람 편에 서서 어, 소리를 내, 내주는 거, 이런 게 고맙다고 얘기 말씀하셨네요. 하도 사건의뢰만 보고 들으니까 제 옆에 계신 선생님들이 무섭지도 않냐면서 참 겁도 없는 여자라고 그런데. 예.
<laughs>
뭐야 이건?
화분.
오, 이거 뭐야?
화분.
꽃길, 꽃길만 걸어요.
오, 야, 여기 이거 이거까지 했어.
우와.
내가 왜 나와?
김복준, 김윤희, 박동민의, 왜 저 저 정 피디 뺐어?
저
김복준, 김윤희, 박동민의 사건의뢰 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우리가 이, 이 주년 됐네요.
오늘이
와, 야, 근데 사진까지 이렇게 해서,
하나씩.
와! 내 것도 있다.
야, 이거, 음, 그건,
어, 교수님 이거 봐요. 이거 교수님은 이거 파란색이고 난 분홍색이에요.
음, 그 뭐 써 있어요?
어, 네. 사건의뢰 프렌즈이자 영원한 팬인 중독 언니네.
어,
그다음에 주식회사 정주, 청년 또또 젓갈, 맛대락, 장, 장청가, 우리 끼니.
어. 와, 여러분들이,
네, 올림이라고 해주셨어요.
아, 우리 광고주분들이
아, 광고주분들이 이거를
네.
모아가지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셨구나.
어, 이 말 너무 좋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소신 있는 방송 부탁드립니다. 라고 써있어요.
아, 우리 광고주분들 저기 뭐야, 제작비 <laughs> 제작비까지 보태주시는데 이런 것까지.
아, 감사드립니다, 광고주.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십 년, 이십 년 쭉 롱런 해주세요라고 했는데.
십 년, 이십 년. 우리 저 김윤희 프로파일러는 십 년, 이십 년 충분히 가능하죠. 나한테 보냈네. 김복준 교수님께 사심을 듬뿍 담아 만들었어요.
오!
야근의 동반자 사건, 야근, 야근? 야근할 때 우리 거 들으시나 보다. 야근의 동반자 사건의뢰 너무 잘 보고 있어요. 팬인데 사건의뢰 케이크를 만들게 된 성덕, 성덕님이 보내신 느낌이 좋아.
와!
이거는 우리 저 개봉해서 조금 이따 먹어야겠다.
와!
박 피디도 하나 먹고 우리 먹고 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예. 빨리 와요.
어.
여기 저 피디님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열어라. 우와! 어, 이거 너무 컸다 소리.
음, 이거 엄청나, 엄청나.
와. 아, 아까 이거 성동님 느낌이 좋아. 똑같네.
음, 우와.
와, 대박. 와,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걸?
셋.
상체만 찍어, 상체만.
네.
어, 배 나와.
좋습니다.
네, 네. 아 이거 이게 동영상이에요.
나왔나?
아, 진짜.
아, 이 진짜.
저는 계속 동영상인데
찍었어요. <laughs> 찍었어요.
에이.
찍었어요.
예.
됐어?
예.
예.
케이크 처음 받아봤습니다. 감격 감격. 정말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평생 기억할게요.
근데 아까워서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 이뻐서. 이런 걸 주시면 곤란해져요, 저희가.
아, 그렇게
막 먹을 수 있는 걸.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아마 다 잘라 드실 거예요. 어, 진짜 예쁘다.
아니, 난 생각 같아서는 그냥 두고 싶어요, 그냥.
와.
음.
사건의뢰 이 주년 생일 축하합니다.
사라졌어.
그
우! 교수님 같이.
장풍.
아, 진짜. 하나, 둘, 셋.
아.
아.